승현이가, 지호가, 은호가, 전훈이가, 동욱이가 만드는 교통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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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통안전 극장, 교통안전 극장.
마이린이 만드는 교통안전 극장. 골목길 안전 수칙.
차가 오면 멈춰요. 옆쪽으로 걸어요.
여럿이 갈 땐 한 줄로 서서 가요.
비 오는 날 안전수칙. 차와 멀리 떨어져 걸어요. 밝은 우산은 써요. 우산은 오른손으로 들어요. 안전하게 착타기. 내릴 때는 인도로 내려요. 안전벨트를 꼭 매요. 어린이는 안전하게 앉아요. 안전하게 자전거 타기. 안전한 곳에서 타요. 내 키에 맞는 자전거를 타요. 보호장구를 착용해요. 교통안전
꼭 지켜주세요.
꼭 지켜주세요. 친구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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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 잘 지킬 수 있죠?
친구들 모두 잘 지킬 수 있겠죠?
친구들 잘 지킬 수 있겠지요? 안녕.
안녕. 인사해야지. 친구들한테 인사해야지.
까만 옷 하면 차가 잘 안 보여서.
얼굴 카메라 보여야지. 보호.
보고, 보호, 보장비읍.
보호. 요거 보고. 요거 보고 한다. 요거 보고. 선생님 따라해. 지우가 어려워.
아빠 옆에 있어. 같이 있어.
지우가.
<laughs> 잘 지킬 수 있겠죠?
네.
<laughs> 잘 지킬 수 있죠?
친구들. 네.
<laughs>